하리하리입니다. 저기 티웨이항공 객실승무원 1번 아주 아주 간단하게 빠르게 하고요. 11시 전에 조금 더 시간이 된다면 한 전에 좀 손을 대고 그 다음에 다른 걸 좀 보도록 할게요. 봅시다. 본인의 과거, 현재, 미래를 표현할 수 있는 각각 키워드를 선정하고 이유를 서술하십시오. 너무 별게 아니라서 제 과거는 학교라는 좁은 울타리 안에서 1등도 아니고 상위권 성적을 유지한다고 해서 당연히 한국 국내에서 손꼽히는 명문대에 갈 거라 착각했습니다. 첫 도전에서 아깝게 떨어지고 난 뒤 계속하면 다음번에는 될 거라 생각했던 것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스는 하리하리고요. 지금은 티웨이항공 손을 대고 있어요. 아마 한전은 내일쯤 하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것이 3년이나 총 4번이나 수능을 본 결과, 수능으로 4번의 수능을 응시하는 안일하게 생각했던 것이 이렇게. 안녕하세요, 6살님. 이런 안일했던 과거를 뒤로하고 지금의 제가 갖고 있는 과거 덕분에 제가 갖고 있는 중요한 가치관 중 하나는, 이거 진짜예요. 하나는 불치하문입니다. 즉 아랫사람에게도 묻기를 부끄러워하지 말자는 것입니다. 그죠? 실제로 동아리를 세워 운영하는 데 있어서 1, 2학년 갓 들어온 신입생이라 하더라도 저보다 인사이트가 특정 분야에서 인사이트가 뛰어나다고 여겨지면 무조건 그 친구의 의견을 존중했습니다. 이런 제가 승무원 쉽지 않 쉬워. 이런 제가 티웨이 항공의 승무원이 된다면, 된 후, 되고 나서도 된다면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경청의 미덕을 실천할 생각입니다. 그죠? 고객이 제기한 어떤 클레임도 동료의 또 다 근거가 있다는 신념을 갖고 신념으로 귀를 기울이며 그들의 마음을 헤아려 줄 것입니다. 자만했던 나, 세상에 나와 질문하고 듣는 자세를 간직, 다, 오케이. 500자 완성. 4분이니까 좀 한가하죠, 그죠? 티웨이항공 선택한 이유? 이걸 할까, 이걸 할까? 이거 하자. 객실 승무원. 남들이 기존에 이미 기존에 잘 운영되고 있던 동아리나 학회가 아닌 학회 대신 직접 당시에는 생소했던 컨셉을 바탕으로 한 동아리를 만든 것이 객실 승무원으로서 하나부터 열까지 꼼꼼하게 챙기는 섬세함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기내 안에서 고객의 하루를 책임지는 비서와도 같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면에서 동아리를 만든 제 경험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죠? Design thinking이라는 개념을 토대로 다양한 프로젝트를 펼쳤지만 펼치는 과정에서 불분명한 형태로 기획부터 그 프로젝트에 어울리는 멤버 섭외까지 하나하나 제 손으로 제 손을 거치지 않은 것이 없었습니다. 기내에서도 비행기가 이륙하고 나서부터 착륙할 때까지 고객의 일거수일투족을 책임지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299자 완성. 2번은 생략. 왜냐하면 기업 찾아봐야 해서 귀찮음. 궁금하면 여러분들이 신청 혹은 hori1017 겐톡 고고. 안녕히 계세요.